종신보험은 몸신, 마칠종이라는 한자어를 사용을 해서요. 즉 사망할 때, 사람이 사망을 했을 때 나오는 보험이다 라고 대부분 알고 계세요.
어.
아, 일단 종신보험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 종신보험은 몸신, 마칠종이라는 한자어를 사용을 해서요.
네.
즉 사망할 때, 사람이 사망을 했을 때 나오는 보험이다 라고 대부분 알고 계세요.
어. 네.
물론 그러한 의미도 맞지만 더욱더 정확한 의미는요, 내가 사망 시까지 이 보장을 끝까지 받는다, 즉 죽을 때까지 보장을 받는다, 그래서 종신보험입니다. 암보장에 대해서 그냥 백 세가 아니라 죽을 때까지 백오십 세에서 이백 세까지 받고 싶다라는 거는 보장기간이 종신인 형태의 보험을 혜택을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음. 네.
뭐 연금도 종신연금형이라고 해서 내가 죽을 때까지 계속 연금을 받는 그러한 형태를 종신이라고 표현하는 게 가장 맞을 것 같아요. 네.
음흠.
정기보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종신이 아니라 기간을 정해놓는다라고 해서 정기보험인데요. 뭐 원하는 가입 연령대로 칠십 세 혹은 팔십 세 혹은 구십 세까지도 보장, 거기까지만 보장을 받겠다라고 해서 가입하는 것을 정기보험이라고 합니다. 우선 종신보험과 정기보험의 보장 내용은 같습니다.
음.
사망을 하면 보장을 해준다라는 건데 어, 비용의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기보험은 두 가지 형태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비갱신형과 갱신형으로. 비갱신형은 십 년 단위 갱신형으로 가입을 하셨을 때에 사망보장이 필요한 가입자는 누구죠? 가장일 경우, 그리고 슬하의 자제가 미성년자일 경우잖아요.
음. 음.
그런 분들이 가장의 책임 준비 기간까지만 유지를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선택을 하시는 건데, 이거를 갱신형이 아닌 비갱신형으로 주-, 준비를 할 수 있어요.
네. 음.
그런데 이 비갱신형 정기보험을 계산해보면 종신보험과 별반 차이가 없어요. 혹은 그거보다 보험료가 더 비쌉니다.
어.
정기보험과 종신보험의 차이, 제가 보장 기간의 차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보험료가 똑같으면, 아니면 혹은 더 비싸다고 한다면 보장 만기는 어때요?
네네.
긴 게 더 좋겠죠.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종신보험으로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쵸.
근데 이 종신보험은 사실 제일 비싼 보험이기 때문에 이거를 처음에 생각했을 때는 난 종, 그 비갱신형이 좋고 그다음에 보장이 긴 게 좋아서 종신보험으로 선택하셨던 분들도 가지고 가다가 사실은 경제적으로 좀 어려운 시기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어. 네. 네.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제 기능들이 있는데, 유니버설 기능이라고 해서 대체 납입이라는 것을 활용해서 뭐 중간에 조금 납입이 힘들 상황에서는 중단을 하거나 좀 나아진 환경이 됐을 때는 다시 납입을 한다거나 이렇게 쉬어갈 수 있는 기능이 있고, 종신보험을 또 나중에 가지고 가다가 사망보험금이 필요할 것 같았지만 어, 내가 죽고 나서 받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아 라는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연금전환이라는 이런 제도를 활용해서 다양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이런 차이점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